일단은 뭐 씨티 촬영이나 전체적인 교정 시작 전 검진이 끝나고 본격적인 치아 교정에 들어가게 되면서 치아에 장치를 부착하게 되실 텐데, 우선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치아 표면을 깨끗하게 준비를 해주시는 과정이세요. 그래서 스케일링을 통해서 치석이, 치석이 있다면 치석 제거랑 플라그 제거 등을 해주셔야 되고, 스케일링 이후에는 저희가 치과에서 사용하는 산성 성질을 띠는 젤을 이용을 해서 치아 표면 처리를 해주시게 되는데, 산부식 처리를 해드려야 접착력이 강해지기 때문이에요. 그 이후에는 치아에 접착제를 하나씩 발라서 교정용 브라켓을 부착을 해주게 됩니다. 브라켓을 부착한 후에는 빛을 쬐주면 접착제가 굳으면서 단단하게 치아에 고정이 돼서 부착이 되게 되고요. 만약에 이때 접착제에 침이 섞이거나 하면 접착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 중에서는 환자분들은 혀를 앞으로 내미시면 안 되고 각막이 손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빛을 쬐 때는 눈을 감고 계셔야 되고, 아니면 저희가 치과에서 쓰는 전용 포를 얼굴에다가 덮어드리게 될 거예요. 브라켓이 모두 단단하게 고정이 되면 브라켓 사이에 철사, 와이어를 넣고 어, 브라켓 클립을 하나하나 닫아주게 되고요. 클립을 열고 닫는 클리, 클리피시 같은 자가결찰 브라켓이 아닌 경우에는 철사로 하나하나 묶어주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 속에 와이어가 찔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철사의 끝부분은 기역자 형태로 접어서 끝을 마무리를 해주고요. 장치 사이에 넣은 철사는 탄성이 있기 때문에 어, 장치에 넣은 이후부터는 치아가 지속적으로 교정력을 가하기, 가하면서 조금씩 이동이 시작되게 됩니다. 장치의 부착이 끝나면 치아 교정용 칫솔과 치실들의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고 주의사항 등을 알려드리게 되는데, 어, 장치 부착 후 댁에 가셔서 치아가 조금씩 이동이 되면서 통증이 서서히 나타날 수 있는데, 이거는 보통 한 세네 시간 정도 지나면서 통증이 나타나기 시작하고요. 보통 하루 이틀이 제일 많이 아파하시는데 일주일 이내면 보통은 다 괜찮아지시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